형아 잘 가.
다 뭐가 보고 싶을 거야.
응. <laughs> 안녕, 잘 갔다 올게.
잘 가.
응. 골랐다, 이 귀여운 거. 영인이가 골라줬지?
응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, 나 좀 따라와.
엄마는 이 귀여운 거. 어. 응.
궁금한 게 있는데.
응. 오, 신난다. <laughs> 제가 혼자 가고 있다. 잡아라. 와, 영인이 이제 혼자 수영 잘한다. 오. 오. 네, 수영으로 잡으러 갑니다. 잘하시는군요. 네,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갑니다. 네. 네, 수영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우. <laughs> 재밌어? 또 타. 누르고 엄마 안 오면? 짐은 이런 식으로 놔둬도 되고, 전체적으로 평일이라서 사람이 별로. 방금 전에 넘어져 물에 조금 빠졌는데도 또 금방 웃으면서 잘 타네. 비밀 요원 들키지 않고 물총을 저기 높은 야자수에 맞추는 게 목표입니다. 할 수 있습니까?
네,
네, 야자수가 나왔습니다. 사람들을 맞추지 않고 저 야자수만 맞춰주세요. 오, 성공! 여기는 아기들 놀기 좋은 곳. 저기 스파도 있고 애기 유아용 유수풀도 있고, 이게 폴린가? 캐릭터들도 있고, 저기 또 미끄럼틀 바로 앞에 애기 미지근한 스파, 그 다음에 유아 미끄럼틀. 유아 미끄럼틀이 평일에는 줄이 없어서 그냥 계속 탈 수 있어서 애기들 힘 빼기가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저기로 가면 엘베도 있고 계단도 있고 실내 워터파크 가는 길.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바닥 분수가 물이 나와서 애들이 놀기가 좋아요. 우리 첫째는 지금 5살이라서 이제 혼자 저렇게 미끄럼틀을 탈 수가 있어요. 슝.
오, 기특해. 여기는 큐브 넣는 곳 한 4개 정도 있어서 완전 넉넉하고, 여기 어른용 슬라이드 가는 길. 어른 슬라이드는 키가 120cm 이상만 할 수 있고 평일에는 대기가 거의 없어요. 뷰티풀. 오. 와, 여기 스파. 영애 따뜻해서 좋지?
응.
와. 오. 진짜 멋지다.
엄마, 근데
어.
저기.
네. <laughs>
아, 냠냠이
네, 합니다. 네, 여기 버블버블로 갑니다. <laughs>
나,
오, 영인이 미니카가 엄청 빨리 갑니다. 미니카 마스터 잘하시는군요. 오. 네, 엄청 빠르게 갑니다. <laughs> 잡기 쉽지 않지? 아, 못 잡았다. 또 못 잡았다. 오, 성공했네.
자리고 이쪽이 아기 자리예요, 엄마.
아니, 아기가 여기 타야 될 것 같아. 그래야지 엄마를 봐야지 아기가 덜 울지 않나?
맞아. 그래서 내가 아기 자리가 이쪽이라고 한 거야.
아, 그래. 둘이 알아서 같이 잘 타봐, 이렇게. 아가야, 마음에 들어? 아, 아.
너 크게 다칠 거다 이러다가 토하고 난장판 내고 그러다가 크게 다칠 거다. 너 크게 다칠 거야 정말로.
김용인, 그거는 노래야. 크게 다칠 거다. 이거 노랜데 그 가사 하면은 아기가 무서워해.
너 크게 다칠 거다. 아.